마구나면 위력인가?
오지게 다니잖아.
어? 마구나면 위력인가 봐.
지금 마고는 마고도 팀 많이 가잖아, 여기저.
아니 진짜 구장에서 아는 사람 존나 많나 맨날.
내 인간관계는 다 축구로 이어져 있어.
아, 여기 되게 넓다, 여기. 아.
오, 성호 첫 터치.
내가, 야, 먼저 저 친구 본 적이 있었나? 저기 나는 것 같기도 하고, 안 나온 것 같기도 하고, 저 친구는 많이 못 본 것 같아.
본 적 있을 것 같은데, 한 번은.
너네 그, 영빈이.
77번 누구 유니폼이야? 영빈이 거. 야, 호섭이 진짜 오랜만이다. 쟤도 오랜만에 나오는 거지.
여기 크기가 어디 무슨 대회 나온 것 같다.
그 정도야?
응, 넓은데, 진짜?
그냥 주변에 또 뚫려 있어서 그렇게 보이는 거 아니야?
그런가? 성내보다 좁은가? 넓은가?
동네랑 성우 비슷한 거 같은데?
성내도 작은 편이 아니라서.
성우 비슷한 거 같은데? 아 근데 성우보다 작은 거 같진 않다.
그치. 트여 있어서 더 그래.
살짝 크면 크지 작은 거 같진 않다.
오, 나이스 컷!
살짝 뛸 때 택조이 같은데?
와.
그치?
속도 붙는 스타일은 아닌 것 같은데.
<laughs> 뛰는 모습이 살짝
<laughs>
어저께 한 번에 파악을 해버리지.
택조일 거야.
속도가 붙는 스타일은 아닌 것 같아.
근데 몸이 안 나가는 스타일이네.
침착하게 하면 돼.
저거 봐. <laughs> 하긴
저 팀도 이상 같으신 분이 있네. 아웃프론트만 계속 하시는 분이.
동현이 신발 저거 있었던 거냐? 처음 본 거 같아.
존나 안 어울리잖아.
어. 쟤 원래 뭐지?
그 약간 검정색에 녹색 섞여 있는 그
그러니까 껌녹 그래. 껌녹이었는데 원래?
국방 위주로 가야 되는데.
저게 눈에 띈다. 차분하다. 너무 안 다치게.
아, 옥빈이 형이 요즘 폼이 올라왔어.
그러니까 그렇게
응. 선수 진짜 빠르다, 저기.
키퍼가 아니잖아.
네?
에?
야,
에? 존나 힘들게 가져와가지고.
호섭이 진짜 성큼성큼 뛰어서
마팁 같아, 마팁.
진짜 빨라.
호섭이 같은 애가 왜 우리랑 우리 학교 다닐 때랑 그렇게 두각을 안 나타냈을까? 축구를 안 했나?
저 새끼 아싸였어? <laughs>
영상이 돌아가고 있는데 아싸라고 어떡하냐. 호섭아 너 인싸야.
저 새끼 아싸, 딱 관상이 아싸였어.
아니야. 아니야. 나랑 써도 많이 했어.
핵인싸였나?
인싸야.
저 새끼 왜 축구 안 했지?
그러니까.
아니야, 했는데 우리가 기억을 못하는 걸 수도 있어.
그러니까 왜 그럼 저렇게 잘하는 애가 왜 기억 못하냐고.
역시 영바!
오, 영빈 good.
영바 좋아!
영빈 요즘 저거 많이 한다?
뭐?
이강인처럼 끌고 왔다가 하는 거 있지. 자기 <laughs> 이강인 턴 보여준다고 하더니
끌고 왔다.
인성 논란이 되겠는데?
근데 이강인 턴 자세는 비슷한데 그 속도가 약 한 4배 정도 느리네.
영빈이 요즘 저거에 꽂혀있더라고.
저 친구지? 한수.
아니, 좀 핸디.
아니, 방금.
아, 뒤 저기.
아, 저 사람이구나.
핸디.
비슷하게 생겼어.
원래 군인이 다 비슷하게 생겼어.
야, 특전사들이 이렇게 일요일날 시간을 내가지고 같이 축구를 할 수 있다고? 수도권에서?
오, 옵사이드.
우와.
현우 형 선방 좋아요.
당직도 없나?
시작.
이게 말이 되는 거냐?
충분하지. 군인은 일요일에 다 쉬어.
아니, 당직 있잖아.
당직 뭐 한 명 빠지는 건데 뭐. 씨.
어.
대대 당직 한 명, 사령 하나 빠지면 그만이지.
사관도 있잖아.
부관이랑.
특전사는 그렇게 인원이 많지 않지? 병사들이.
풀 편성 제대가 아니니까.
그래서 별로 없겠구나.
걔네 편제 자체가 적잖아.
우린 대대에 당직이 씨발 맨날 15명이었는데.
병사가 없고.
알부차본. 어우.
살살해 살살 재영아.
저 사람 왜 이렇게 승을 내냐? 1쿼터부터.
하나 팔았어?
어, 그 시선 처리 좆같은 거 알잖아.
오 아니야. 라인 탔어. 누구야?
순두광, 순두광, 순두광. <laughs>
아, 이 순두감이 안 되겠네.
두광이 형 뭐 하는 거야?
굿패스. 순두간 굿패스.
또 성수님 와 계시다가 또 긴장했다.
플레이.
오늘 저 사람이랑 재영이랑 많이 부딪히겠는데.
한 3쿼터쯤 싸움 한번 났을 것 같다. 좋아! 어? 약간 나 석고정비 같은 느낌이 한 명.
아, 내가 하나 찾은 것 같은데.
찾은 것 같은데? 나도 원석을 발견한 것 같은데?
오케이. 나 요즘 저런 사람 앞에서만 달리가지.
찾았다 내 사랑. 찾았다. 찾았다.
오유!
오, 아, 골대.
아, 옷그냥 좋아, 요즘. 저런 거 너무 좋아.
나비에
보고 있어. 시야가 다 보고 있어 상황을.
그러니까. 저 형이 상황 판단이 진짜 좋아.
드론이야, 시야가. 위에서 다 보고 있어.
그리고 그런 상황에 흥분을 안 해. 나한테서 바로 잔발 존나 치면서 때리려고 그냥. 어떻게든 때리려고 잔발 존나 치고 있을 텐데.
여유로워.
흥분을 절대 안 해.
오, 나이스 킥. 와, 좋다. 정희도 흥분을 안 하는 스타일이 아닌데.
정이?
응.
정희는 사람 다가오면 흥분하잖아.
아, 그래도 저 팀도 잘 차네.
그러네. 이제 풋볼 한번 끊겠네.
아, 여기 주축들이 다 빠져있네. 미들에 윙, 공격수 다. 들어가면 바로 바로 골 바로 넣어.
맞아?
맞아. 유진아 전화 해줘라.
보긴 볼게.
그러네, 지우야. 지금 우리 둘이 빠져서 재영이가 지금 많이 못 잡는 거예요.
힘들어 그래.
그러니까 아 그러네. 우리 FC BALL 메인 윙어들이 여기 있네. 오, 쉽게 쉽게 가.
나가야지, 반대 나가야지.
오, good. 오.
영빈아 사수해.
영빈이가 좀 생제르맹 느낌이 난다 이제.
파리 생제르맹 느낌이 나?
영빈이가 그때 한번 들이받고 나서 이제 다시는 안 하겠다고.
어.
다짐을 했는데 내가 볼 때 길어야 3개월이다.
영빈이가 일단 그 자기한테 제가 누가 자기한테 좀 이렇게 부딪혔을 때 시선 처리가 족같아.
아, 그것도 그렇고 그 사람이 아무 말 안 하잖아? 바로 버튼 on이야 그냥.
<laughs> 쌈딱관상이야.
영빈이 고등학교 때 별명도 발로텔리였다던데.
좆대로 했구나. 왜 항상 나야?
Why always me?
걔 은퇴했나?
뭐 어디 변방에서 뛰고 있겠지.
변방 변두리에서?
어.
아니 클럽에 갈 수도 있어.
이게 어려워. 이게 어려워. 이거 할 수 있는 사람이 FC BALL에 이재영밖에 없다니까. 어우, 어우, 축구 아파. 저 사람이 네 친구지?
어.
잘한다. 좋아, 좋아. 프리아웃인데? 미드가 지켜줘야지. 외로워, 외로워. 오.
좋아.
아, 영빈 치면 돼, 치면 돼!
영민아, 쳐! 두강이 형.
재영 봐라, 이제 재영.
재영이 통짜다. 괜찮아, 괜찮아. 다시 해. 다시 해, 다시 해. 동현 가봐, 동현 가봐.
한수. 쟤네랑 하는 거 알았어? 와서 안 거야?
순두강.
<laughs>
순두강 간다.
씨발. 아, 저 여기 내려올 때 산 밑에서 축구하다 보면 살짝 돌아가 버리는구만.
아니, 근데 저 형 달리기 빨로.
아차산, 불암산, 산을 좋아하네.
산공기만 지금 바로 잘해가지고.
산 전기 마시는 순간 그냥 출발이네.
순대 형이 고산지대 강해.
태연아, 태연아, 사이드 밀어줘, 밀어줘. 저기 호석이.
빠르네, 빨라.
그래서 알아서
진짜 호섭이는 진짜 맨날 나왔으면 좋겠다.
뺏는 걸 진짜 잘해, 저희가.
아, 나 다른 애들은 모르겠어. 근데 쟤는 맨날 나왔으면 좋겠어. 편해.
야, 저 가운데 공간 진짜 맛있는 공간인데. 저 재영이랑 눈 한번 마주치고 뛰면 절로 준다고.
범실랭?
어.
범실랭 가이드, 씨.
자, 보여줄게. 자, 센터백, 윙백 사이 딱 저 공간 있지. 재영이 계속 저거 보고 있다고 이제.
저거 알아줘야 되는데.
그러니까 영빈이랑
호섭, 호섭!
올려! 네가 올려! 네가 올려!
태연아 나가, 태연아 나가.
네가 바꿔.
태연아, 야, 태연, 태연!
야, 올려, 야, 올려!
야,
호섭이도 킥이 내 거야.
말려.
대공포 킥.
말려 말려.
호섭 킥에 전형적인 뽕샷이야, 뽕샷.
그 유일한 단점, 킥. 쟤도 보는 거랑 킥이랑 달라.
의욕이 앞서는 편이야?
어우.
정의가 롱킥이 좋지. 쫙 뻗는 게
정희가 지금 아파가지고 롱킥을 좀 참는 것 같아.
그런 것 같다. 아끼네. 그렇지, 태훈 좋아.
그렇지.
영빈, 영빈 준비, 영빈 준비! 영빈!
얼리 얼리! 승태형! 어떻게 할 것인가? 그는 어떻게 할 것인가?
김순태.
승태 형이 딱 저기서 저런 스타일이고, 범석이면은 머리를 통째로부터 앞으로 달려가는 스타일.
아 진짜 씨발.
우리 다 스타일,
오랜만에 나와도 사람들이 변해있질 않네? 그대로야.
사람 변하면 안 돼.
아. 오우 good이야! 달라고 해, 달라고 해!
근데 농구도 한 거야.
네, 농구 다시 시작.
아직 그래도 무릎이 남아있나 보네?
대단하다, 대단하다. 농구가 제일 많이 다치는 것 같아.
농구? 아, 나 농구 그 손가락 다치는 게 족같아.
얘가 거의 우리나라 아마추어에서 손꼽는 애야.
아, 진짜? 농구 위험해. 아, 축구도 위험해. 다 위험해, 씨발.
진짜 소리 잘 안 나네.
어?
잠깐 잡아줘. 몸이.
그러니까 골프를 시작하라니까? 크게 안 다쳐.
어우, 넘어질 듯 하면서 안 넘어지네.
야, 얘기 미리 해줘. 말이 너무 없다, 말이.
그리고 왜 말이 없어, 애들이?
검사에 들어가야 돼.
명작 그거 해줘.
뭐?
김민지.
누가 조용하라!
운동장이 와 이리 조용하노!
뭐고?
갔다! 순태형 됐어! 순태형!
여기 넓어서 한두 번 왔다 갔다 하면 못 뛰어.
눈과 귀가 닫았어. 닫아버렸어.
나 한번.
근데 춥다.
앉아있으면 안 돼. 몸 풀어야 돼.
줌바야?
숫자가 쉽게 밀리지 않아. 뭐야? 발이 안 보인다. 이야, 잘한다. 아, 우리 지금 공격수가 보이질 않네. 보이질 않아. 옥균 형이 너무 처져 있다.
윙이 죽었어, 지금.
빨라, 좋다.
아, 윙이 더 신기해.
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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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손.
힘들지.
열렸다. 아, 보는 게 늦다, 늦어. 영빈아, 하나 다가가줘야 돼. 지금 패스 길이 안 보인다.
와! 서현이 뭐야? 운동신경 있다니까 지금.
현우 형도 몸을 잘 안 사려. 가만 보면.
사람들은 마라톤 못해.
<laughs> 가만 보면 몸을 잘 안 사려.
마라톤 하면 일단 생사를 걸고 뛰어야 되는데.
인정. 나 군대 전역한 이후 3kg. 어때 원사?
어?
부끄러?
<laughs> 아니, 내가 감수할게. 야, 저 뭐야. 저 뒤로 패스를 줘. 볼.
오, 나이스.
와!
아! 차버렸다.
야야야, 선생님한테 싸우면 안 된다.
<laughs> 저 화를 낼만 했다. <laughs> 볼이 다 빠졌는데 발을 차버리니까.
근데 사람이
<laughs> 순태형 조심해. <laughs> 싸움 만들지 마.
저거는 상대편 손을 댈 수밖에 없어.
근데 여기 알맹이가 나가 속도가 미끄럽겠는데?
죽었으면 무릎 나을 것 같아.
좋다. 좋아. 야, 미들 도와줘야지. 오, 나이스.
어이, 좋아.
턴 좋아.
공 뛰어.
야, 이거 먹으면 진짜 이건 크다. 이거 마석찬 진짜. 오. 야, 역시 길어.
미친놈이다. 와.
아니 그냥 발 뻗으면
옆으로 다리가 들어가.
요렇게도 걸려버려.
다 걸려. 약간 저 루피 채찍 보는 것 같은데.
응, 넌 등져.
고무고무 채찍이야, 씨. 다 걸려. 다리가
다가오면 그만이야.
오늘 전데 여기서 저렇게 걸어서.
늘어나, 이렇게.
내가 뺏으면 그만이야. 야, 미친, 독보적이다, 저런 놈 진짜.
야, 난 저러다 호섭이, 씨, 정강이 밟힐까봐 무서워.
아, 저런 애들 다치면 크게 다쳐요.
그러니까 다리가 늦게, 저기, 길게 들어오는데 밟힐 것 같아.
이거 경기력이 완전히 이런 거에서 미국 여기까지 올라와 있어.
아, 우진아. 빨리 잡아봐. 씨, 몸 풀게.
아유, 씨발.
조깅 해야 돼.
영빈 들어가야 돼. 영빈 들어가야 돼. 영빈 들어가야 돼.
야, 동현아, 콜해라. 동현아, 안 보여. 동현이, 영빈이 콜 해줘야 돼. 안 보여, 패스.
아, good 패스.
오. 나와, 좋아. 다시 넘어와. 넘어오냐?
아니,
아니, 야, 태현아, 정이 발목이 안 좋아서 롱킥 못 나오나 봐. 여기까지 콜해. 콜, 호섭이. 호섭이!
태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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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태훈.
호섭이 거쳐. 그렇지. 넘어왔어. 쉽게 안 해도 좋다. 나 2대1 하려는데 없다.
마무리!
어우, 좋다. 야, 들어왔어, 이거.
어, 까비! 태훈이 good! 오균 good!
나처럼 있지?
슈팅, 나도 좋은 것 같아. 뛰어야 돼.
<laughs> 야, 공을 갖고 골대에 들어간다 느낌?
공을 가지고 몸과 같이 그냥 골대로 들어간다는 느낌.
그것도 골이다 느낌? 아, 너 해.
크로스 올라가. 그렇지.
여기 올 때는 패딩 갖고 와있다.
김태훈 나이스 컷!
현정 잘한다, 축구.
현영 키퍼 잘해.
괜찮나?
호섭이 줘. 호섭아, 여기 벌려.
그 일단 키도 크잖아. 팔다리도 길고.
마음껏 마음것도 쩔었어.
여기 벌려, 호섭!
동현이가 전혀 못 도는구만. 나갔구만.
에?
난 저 마음 안다. 본인이 제일 똑같다. 저러고 싶겠냐?
그치.
미들이 없다, 미들이 없어.
그러니까 미들이 없어. 이거 내가 없네.
오!
가운데 껴줘야지.
그렇지. 올라, 올라.
같이 올려야 돼. 눌러줘.
올라와, 올라와. 가운데 받아줘, 가운데. 바꾸고 가야 돼, 바꾸고.
됐다. 아!
야, 진짜 안 보인다, 안 보여.
근데 안 보이긴 하네.
패스 줄 데가 안 보여.
검색을 해야 돼.
해야 돼.
석수이 왜 여기 있어?
신태현이랑 바꾼 것 같은데?
아, 그런 거네.
좋아. 야, 정이 저 너무 조심해야 된다.
저기도 역시 마지막 시선 처리 봤어?
개 조심해야 돼.
<laughs> 한번 싸우려고.
뭐 헐기?
한번 흑기?
이정이?
어.
아니지. 위로 앞으로 나가지 그때.
여기 이렇게 와줘야 되는데, 내가.
그래 호섭이 때려놓지.
저걸 또 벌었어.
할 게 없어.
나왔어. 가운데 없다. 야, 가운데!
주장이 왜 이렇게 조용하노?
범석이 없잖아.
애들 축구하는데 말할 줄을 모르네.
그러니까.
대화를 해라, 대화를. 야, 동현이 가줘야 돼, 동현아. 미들. 미들 연결해줘. 미들이 움직임이 너무 없어.
재영이 외로워!
야, 정이 역할 뭐다. 킥이 안 나와. 아이고야, 동현이 오늘 삽 제대로 푼다, 오늘.
어휴.
태훈아, 안 다치게, 안 다치게, 무리하지 마.
위험했어, 방금!
범성 좁혀놔, 좁혀놔. 발로 치마, 발로 치마. 오케이, 여유. 여유, 여유.